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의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씬 스틸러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대로 번역하면 장면을 훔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중요한 장면, 메인 장면이 있습니다만 그 장면보다 부각되는 장면을 만들어내는 사람을 일컬어서 씬 스틸러라고 말합니다. 씬 스틸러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게 되면 그 드라마나 영화가 사람들에게 이슈가 될 수 있으니 한편으로는 긍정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씬 스틸러가 너무 부각이 되다 보면 주인공의 역할이나 장면이 훼손될 수도 있겠죠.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광고 중에 떠오르는 광고가 있으십니까? 그런데 광고가 너무 주목을 받다 보니 상품은 정작 기억이 나지 않고 광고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광고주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죠. 어느 중국집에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짜장면도 짬뽕도 탕수육도 아닌 단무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중국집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장사가 되겠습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 본문과 일맥상통하는 맥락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장면입니다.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시자 사람들은 그 가르치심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까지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서기관들, 율법사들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권세 있는 말씀이었거든요. 주님께서 원하셨던 것, 그것은 바로 가르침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하셨던 일이 가르치시는 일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님의 가르침보다 다른 것으로 더 잘 알려져 있죠. 오늘 본문의 장제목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분명 예수께서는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심으로 시작됐는데 오히려 우리에게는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신 사건, 축귀 사건으로 더 익숙한 본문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데 갑자기 귀신 들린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멸하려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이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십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말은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수께서 가르치시는 중에 귀신 들린 사람이 고래고래 소리를 쳤습니다. 어떤 분위기입니까? 그 분위기가 완전 깨져버린 상황이죠. 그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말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만 유대인들에게 거룩한 자라고 한다면 그들은 누굴 떠올렸을까요? 그들은 단번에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떠올렸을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거룩한 자라면 당연히 제사장이나 선지자죠. 그런데 이 가버나움 회당에 모여있는 그 어떤 사람보다 예수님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은 이 귀신뿐이었습니다. 아직 제자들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친 것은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것이죠. 이 한마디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 이분은 선지자시구나 정도로 생각했을 겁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의 한마디 외침 때문에 예수님의 본질이 흐려져 버렸어요. 본질을 교묘하게 왜곡해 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런 본질이 왜곡되는 신앙이 우리에게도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기독교 신앙 중심에 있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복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이라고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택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시겠다라는 의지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에요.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가 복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뒤틀린 신앙은 그 복을 세상의 가치로 바꿔버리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복이 무엇입니까? 건강한 것, 부유한 것, 출세하는 것, 잘 되는 것 아니십니까? 우리의 무의식 속에 그 복음의 본질이 훼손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이것은 명백한 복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복음을 이런 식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부요하게 하지 않겠어? 건강을 주시지 않겠어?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데 명예와 권력을 주시지 않겠어? 잘 되게 하시지 않겠어? 라는 세상적 가치로 환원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신앙 저변에 있다는 것이죠. 귀신 들린 자가 소리 지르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께서 제사장이나 선지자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훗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을 때 제자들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인식은 거기에 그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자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27절에 나타나 있죠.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것 같죠? 아닙니다. 분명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을 때 사람들은 무엇에 집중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그 내용에 집중했어요. 그런데 귀신 들린 사람이 한바탕 휘젓고 나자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혀 다른 것으로 이해해버렸습니다.
새 교훈이다 라고 하면서 그 교훈의 본질을 뭐라고 이해하고 있습니까? 귀신들이 순종한다. 말씀의 내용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일어난 현상에 집중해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은 이제 예수께 온갖 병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메고 나오는 것, 데리고 나오는 것으로 달라져 버렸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신 이 모든 사역이 비본질적인 사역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기능을 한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들어가 우물가에서 한 여인과 말씀을 나눈 일이 있죠. 말씀을 나누자 여자는 이 예수님을 아주 특별하신 분으로 인식합니다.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그 여인에게 당신을 드러내세요. 내가 그니라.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당신의 정체를 드러내셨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마을로 달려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전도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나와 예수님을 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성, 수가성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있었던 그 사람들이 보인 반응과 전혀 다른 반응을 나타내 보입니다. 요한복음 4장 40절에서 42절까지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우리가 이르러야 하는 것은 아, 이분이 세상의 구주이시구나, 메시아이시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입니다. 그저 예수께서 제사장이나 선지자에 준하는 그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거룩한 자구나 정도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 구주 메시아 되심을 깨닫는 것, 아는 것에 이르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본질이라고요. 그런데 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이 이른 결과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 수준에 불과했다는 거죠. 귀신 들린 사람이 온통 훼방 놓은 결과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복음이 참 복음이다, 참 진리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마다 자신만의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경험했던 바가 다르고 들은 말씀에 대한 깨달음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깨달은 그 복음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 되심으로 이르지 않는다면, 그 주님을 사랑함에 이르지 않는다면 복음인 것 같지만 오히려 빗나간 복음일 수 있습니다. 복음을 왜곡하는 뒤틀린 복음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믿음이 틀리지 않은 복음일 수 있어요. 틀리지 않은 사실일 수 있다고요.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틀리지 않아요. 그런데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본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자, 아, 제사장이구나, 혹은 선지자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예수께서 그리스도 메시아 되심, 하나님의 아들 되심에 이르질 못한다고요. 아, 이분은 그저 선지자시구나. 여기에 그칠 수밖에 없다고요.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에 이르지 못한 채 잘못된 복음으로 멈춰버릴 수 있다고요. 오늘 본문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야, 이것은 정말 새로운 교훈이다. 그런데 그 새로운 교훈의 내용이 뭐였어요? 귀신도 명하니까 귀신도 쩔쩔매는구나. 귀신도 순종하는구나. 여기에 그쳐버렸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시고자 했던 그 복음의 내용에 이르질 못했다고요. 사람들은 그저 그 현상에 멈춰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부르짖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현상에만 그쳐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귀신이 망쳐버린 예배예요. 귀신이 망쳐버린 가르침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장제목도 결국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다예요. 주님께서 하시고자 했던 일은 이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것이 목적이었다고. 천국 복음 가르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떻게 구원하시는가를 가르치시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그 목적에서 빗나간 결과를 맺고 말았습니다. 비슷한 복음, 유사한 복음이 그래서 위험합니다. 틀린 말이 없어요. 잘못된 게 없다고요. 그런데 그 유사 복음이 예수께서 진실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그 복음을 훼손한다고요. 방해한다고요. 가로막는다고요. 내가 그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진정 사랑하는 데 이르지 못하고 있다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깊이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리로 나가고 있지 못하다면 사탄에 휘둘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얼마나 많은 예배 현장이 휘둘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빗나간 복음의 핵심은 내용이 아니라 현상에 집중하는 겁니다. 왜곡된 복음, 빗나간 복음은 우리를 유사 복음의 결론에 이르게 만든다고요. 현상에 주목하게 만든다고요. 어설프게 아는 복음, 어설프게 받아들인 복음을 가졌던 사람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앞장섰어요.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들이 나를 찾는 까닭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현상에 집중하게 되면 그렇게 된다고요. 주님께서 하시고자 했던, 가버나움 회당에서 하시고자 했던 것은 가르치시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중요한 것이 뭘까요? 그렇죠! 배우는 거예요. 온전히 배우는 겁니다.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뭘 배우시겠어요? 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 메시아이시구나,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이시구나를 깨닫는 것, 아는 것, 그 주님을 사랑하는 데 이르는 것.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묵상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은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 예수를 진정으로 믿는다면 어떤 현상에 너무 주목하지 마세요. 말씀은 나를 찢고 들어옵니다. 나의 이제까지의 죄를 찢고 들어오고 행실을 찢고 들어오고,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나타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들을 회개시키는 방향으로 온다고요. 그러니 나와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내 신앙관과 내가 추구해왔던 신앙의 방향성과 충돌을 일으킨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타냈던 반응이 무엇입니까? 야, 이것은 새 교훈이다. 이제까지 율법사들이 가르쳐왔던 그 말씀과 다르다. 권위 있는 말씀이다. 권세 있는 말씀이다. 다른 말씀이다. 그런데 그 결과가 귀신이 순종하네. 여기로 가면 안 된다고요. 현상으로 가면 안 된다고요. 사마리아 사람들, 그 수가성 사람들이 보였던 그 반응으로 가야 된다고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 때문이 아니다. 네가 이야기했던 그 현상 때문이 아니다. 그의 말씀을 듣고 나니 그가 세상의 구주이심을, 구세주이심을 이제 우리가 알겠다. 우리가 그를 믿는다. 여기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빗나간 복음, 왜곡된 복음이 아니라 진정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원하셨던 순전한 복음에 이르러 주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전한 마음으로 거룩을 추구하고 주님을 추구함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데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